안녕하세요. 구름에어컨케어입니다. 오늘 너무 일찍 눈이 떠져서 한 여섯 시경 사무실에 출근을 했습니다. 근데 갑자기 에어컨 세척 처음 했을 때가 생각이 나네요. 몇 년 전인지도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마 이천십칠 년도인가 그때였을 거예요. 제가 원래 조각을 하던 사람이에요. 돌 조각, 석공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일이 점점 줄어들고 점점 시대에 도태되는 분야라는 생각이 크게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언가 부업을 좀 해야 되겠는데 무엇이 있을까 생각하다가 우연치 않게 유튜브를 보다가 에어컨 세척을 접했어요. 투자 비용도 적고 그리고 쉽게 접근할 수 있겠다 싶어서 시작을 했어요. 어, 맞아요. 투자 비용 적어요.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 쉽게 배울 수 있고요. 그리고 무작정 시작해가지고 시작을 했죠. 그냥 명함 만들고 찌라시 만들어서 노래방이 많으니까 노래방에, 노래방에 보통 뭐 열 개씩, 작은데 다섯 개씩 등등 이러니까 노래방을 들어가서 하면은 노래방 일을 따면은 충분히 괜찮겠다 해서 했어요. 어, 근데 명함 돌리고 하니까 진짜 일이 들어오더라고요. 그 당시 제가 딱 하루 가서 배웠습니다. 하루 이십오만 원인지 삼십만 원인지 교육비를 내고 딱 하루 가서 배웠어요. 그렇게 해서 영업을 하고 영업을 하니까 노래방하고 타이 마사지샵, 그래서 두 군데를 잡았어요. 그래서 한 노래방이 일곱 대인지 여덟 대인지 그랬고 타이 마사지샵도 아마 비슷했을 겁니다. 와, 쉬울 줄 알았는데 엄청 힘들더라고요. 뚝딱 할 줄 알았는데 경험이 없다 보니까 와, 이거 죽겠더라고요. 우여곡절 끝에 두 군데를 끝내고, 어, 그제, 근데 또 우습게도 일을 해보니까 어, 수익이 괜찮더라고요. 힘든 만큼 괜찮았어요. 또 그땐 너무 몰라가지고 오래 걸렸고요. 그렇게 진행하다가 그때는 전부 노래방하고 타이마사지 벽걸이였으니까 실제 난이도가 높지가 않았었어요. 그리고 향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보니까 또 다시 본업이 바빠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본업을 하다가 병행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했죠.
처음에 벽걸이만 하다 보니까 그 외적인 건 너무 힘들더라고요. 실제 교육 기간도 원체 짧아가지고요. 하루, 실제 하루 주면 막상 해본 거는 뭐 몇 시간 되겠어요? 전체적인 흐름이 이렇다, 이렇게 이렇게 분해 조립을 한다, 이렇게 이렇게 세척을 한다. 한번 제대로 분해 조립 해보지도 못하고 그렇게 시작됐던 게 지금까지 됐던 거였죠. 그렇게 하다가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숙박업소를 영업하기 시작했습니다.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다가 숙박업소를 하게 됐어요. 숙박업소에 수량이 많으니 또 벽걸이니 어떨까? 이런 생각이에요. 어, 근데 숙박업소가 또 일 주세요 하니까 일 주는 데가 있더라고요. 저 같은 놈한테도요. 처음엔 사십 대, 벽걸이 사십 대 그렇게 받아가지고 일을 하는데 하루에 아홉 대 있습니다. 두 명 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대당 삼만 오천 원. 적자죠. 인건비 주고 밥, 주, 밥 먹고 뭐 하고 하다 보면 적자죠. 완전히. 어, 뭐가 잘못됐을까 집에 와서 곰곰이 생각하다 보니 문제점이 많죠. 아무것도 모르니까. 다음날 가서 열여덟 대인가 확 업그레이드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가가지고 또 마지막 마무리 짓고 겨우겨우 인건비 뽑았나? 인건비도 안 나왔을지도 몰라요. 고생한 거 생각하면요. 그렇게 한 숙박업소 끝내고 다음 숙박업소 또 하고 그 다음 또 하고 그러니까 하루에 스무 대, 스물다섯 대 좀 서로 호흡이 잘 맞는 팀하고 간다? 그러면은 삼십 대도 가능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제가 이천십사 년까지 단가를 사만 원 받았습니다. 벽, 숙박업소 벽걸이 에어컨 세척 단가 사만 원이요. 그래서 스무 대 팔십만 원, 삼십 대 백만 원, 사삼십이 백이십만 원이네요. 백이십만 원. 그래서 인건비 주고 등등 하면은 어, 벌이가 괜찮죠. 어느 순간 흘러 흘러 가정용 에어컨, 앞에 보이는 삼성, 무풍, 김연아, 큐 구천 등등 여러 가지를 조금씩 조금씩 접하고 인터넷에 정보는 많으니 분해 조립하는 거 배우고, 일은 어떻게 어떻게 계속 들어오니 계속 한 번씩 진단 빼면서 경험하고, 어느 순간 되니까 이제 저도 모르는 사이에 손이 돌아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게 칠 년인가? 한 오 년 지나고 나니까 그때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적으로 한 삼 년 차부터는 마음이 좀 많이 편해지기 시작했어요. 근본적으로 숙박업소 거래처도 어느 정도 생기고, 그리고 가정용, 가정 이런 스탠드 벽걸이들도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요. 물론 수익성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약 칠, 팔 년 정도 에어컨 세척을 하다가 이제는 본격적으로 해야 되겠다. 그래서 그동안 가지고 있던 조각을 하는 시설, 석재 가공 시설 및 등등 조각에 대한 시설을 전부 다 없애버리고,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에어컨에 대한 사무실로 전부 다 변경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저처럼 에어컨 세척을 하면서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 에어컨 세척 창업을 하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교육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에어컨 세척을 하면은 단순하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뚝딱 하면 돼요. 실제 돼요. 잠시 뭐 일주일 교육받고 현장에 나가서 쉬운 거부터 혹은 어려운 거 진단 빼면서 등등 하면은 어떻게든 다 할 수 있습니다. 우선 시작이 문제고 사람 성격이 문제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일을 참 우습게 생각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앞에 보이는 이 무풍력, 투인원 기준으로 저 같은 경우는 두 시간 내외에서 끝냅니다. 혼자서요. 근데 처음에 저 다섯 시간도 넘게 걸렸어요. 그렇게 해서 제대로 됐냐? 깔끔하게 세척이 됐냐? 모르겠어요. <laughs> 정신도 없었어요. 어떻게 어떻게 끝내고 넘어가긴 했지만은 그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 너무 어려웠어요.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고 조언 구할 사람도 없고, 잘못됐을 때 뭐가 잘못될지 조언해 줄 수 있는 분도 없어가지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지금까지 오는데 칠 년, 팔 년 시간이 걸린 거예요. 돌이켜 생각해보면은 좋은 스승이 있고 제대로 된 곳에서 세척교육 및 창업교육을 받았다면은 실제 전혀 문제없이 무난하게 한 이, 삼 년 안에 여기까지 왔겠죠.
시작이 문제더라고요. 물론 저처럼 일을 우습게 생각하고 쉽게 쉽게 생각해서 뛰어들어서 큰 코 다쳐가면서 한다면은 빠르겠죠. 저 같은 경우도 실력이 상당히 빨리 향상이 됐어요. 지금도 많이 부족하긴 하지만은 시작이 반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저 같은 성격을 두고서 얘기하는지도 모르겠네요. 우선 시작하고 혼나가면서 배웠으니까요. 에어컨 세척으로 창업을 하고 싶은 분, 에어컨 세척으로 일을 하고 싶은 분들, 저희 구름, 구름 에어컨 케어로 오시면은 아주 큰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겁니다. 물론 저도 부족해서 항상 시행착오를 겪고 다시 바로 잡고 그런 일이 일상으로 되어 있지만은 그동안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 쓸데없는 시행착오, 안 겪어도 되는 시행착오는 여러분들께 절대 겪지 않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면은 큰 힘이 되겠죠. 여러분들이 처음에 에어컨 분해 조립하는 것, 세척하는 것, 분해 조립해서 세척하는 것들, 우선 기본적인 세척 교육은 당연한 것이고요. 어떻게 마케팅을 해서 어떻게 발전해야 되는지 그런 것까지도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나눠드릴게요. 세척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고, 세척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 문의 주십시오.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게, 후회 없는 시간이 되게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